네, 안녕하세요. 토이피마입니다. 네, 오늘은 탈출맵 연희님과 함께 플레이합니다. 어.
시간 여행자.
아이씨. 네, 스캐너 보시면은 이분은 의,
어, 미안. 아, 아니야, 아니야. 때리지 마.
의사시고요. 저는 어엿한 간호사입니다. 자, 그러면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의 이름은 어,
시간 여행자.
아, 시간, 어? 뭐라고?
시간 여행자.
시간 여행 뭐? 자.
시간 여행자.
아, 시간 여행자입니다. 아니, 근데 표지판을 왜 뒀어?
지금까지 예고였습니다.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말할게요. 제작자는, 아, 아이씨.
이제 내가 말할래. 때려. 어, 너 때릴 때 뭔가 했는데.
하,
피. 어, 진짜 피 났어, 너 방금. 그쵸, 여러분. 제작자, 데굴이, 제프, 금지, 난이도, 평화로움. 평화로움. 게임모드, 요! 블로그 무슨 것만. 어, 어, 이렇게. 일단 내려가 보자. 옆을 보세요. 응. 그래서, 뭐, 어쩌라고.
챕터 일, 여긴 어디?
출구, 출구, 챕터 일, 여기 어디?
응?
뒤져야 될 듯? 여기 뭐 있다는데?
응?
아, 때려.
아니, 씨, 내가 클릭하고 있는데 왜 와? 되게 빡치네요.
아, 어디다는 거야. 어, 뭐야. 아,
그냥 눌러.
아.
그냥 이거 캐면 안 될까?
아,
이거 참 괜찮다. 올해는 몇 년일까? 대략 삼 년 지난 기분이야. 에, 에, 지옥문. 왜 빨리 가?
하고 있어. 뭐야, 생각보다 간단하네? 정말 나 들어가 보자.
야, 여기 왜 들어와? 야, 그 지역 그 아니야?
기다려.
여기가 지옥인가? 챕터 이 지옥이다. 레드스톤 애플을 따라가세요. 때려. 하우, 이런 씨.
들어와, 들어와. 라네요. 아씨, 왜씨. 어떡해.
점프맵.
아니, 이걸 리스폰 어디서 되는 거야?
아까 거기.
아.
어쩔 수
아!
덜.
<laughs> 야, 하니턴에 죽었어.
아.
그, 나, 너 이름 뭐야?
연이.
음.
연이 때문에 죽었어.
내가 왜, 나 아무것도 안 했어.
자, 다시 갑시다.
아니, 네 이름 뭐냐고.
연이라고.
아씨.
너무 아파라.
결국 너도 빠졌고.
야야, 이거 뭐야.
제가 도티님을 알거든요? 근데 그 도티님은 탈출맵을 하실 때, 그 뭐지?
너무 다 연.
각, 각 모서리를 맞추라 하셨어요.
<laughs> 너무 느리다.
모서리를 맞추라 하셨는데,
지금 내 소리를 맞추라고.
응.
무슨 모서리?
왜?
블럭.
그게 왜?
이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잖아. 자, 모서리, 모서리를 맞춘 다음에 뜁니다.
저기로 갈게요.
아니, 저기서 느려진다니까?
어디?
뛸 때 느려져. 저기 세 번째 칸. 아, 세 번째 칸인가? 네 번째 칸인가?
아니, 저기가 소울샌드니까 그렇지.
아니, 소울샌더로 어떻게 맵을 한 거야?
어,
아씨, 제작자님 미워요. 음, 데구리님 미워요.
개구리야, 이거 제작한 사람이?
대굴.
아, 개구리라는 줄.
데구리님, 개구리, <laughs> 대굴, 데구리님 미, 미워요.
아니, 제발 개구리라 한 말 같은데.
아, texture pack. 들어와, 들어와.
<laughs> 엄청 좋아 죽네요.
<laughs> 아, 소울샌드 어떡해.
똑같이 말했어.
어? 야, 어떻게 갔어?
잘 점프해서 달리기 해서 가면 돼.
달리기 안 가지?
달! 달리기. 근데 짜증나서 하기 싫어.
연이 떨어졌다.
아씨, 갈증이.
납니다.
아.
하기 싫다.
빨리 오세요.
아씨.
얘는 거기부터.
데구리님 미워요. 되지도 않는 걸.
내가 설치해줄까 불러?
아니야. 나는 계속 도전할 거야.
기다리자.
아니, 그 대신 리스폰을 지옥으로 하면 안 될까?
멍청아. 야, 야, 봐봐.
네?
여기 적혀있어. 멍청, 침대 두면 터져, 멍청아. 라고 이렇게 돼 있어, 제작자가.
어, 뭐가 터져?
지옥에 침대 설치하면 터져.
아,
해봐.
아니, 아니, 맵이 터졌어. 해볼까?
아, 소울샌드.
안 돼, 안 돼.
다른 데서. 자, 여러분, 이게 아니, 잠시만. 소빈이라는 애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다 침대를 두면은 터진다는 걸 모른다 해서.
아야. 아니, 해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봐봐, 터지지?
아, 진짜 터지네요.
유림아, 이것 봐라.
왜 터질까 궁금하네요.
봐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터져.
왜 터질까요?
몰라요.
저 그냥 이 탈출맵 안 할래요. 개빡쳐요.
내가 블록 설치해줄게요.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원래 저도 점프맵을 못한답니다.
일단 여기까지 할 수 있죠.
아씨. 아니, 진짜 왜 소울샌드로 하냐고, 제작자는!
야, 방송 중에 그러고
아이씨.
거미줄 부셔줄게.
아이씨. 죄송합니다. 제가 열나 빡치면 이러거든요. 나도 모르게 사투리가 나, 나와버렸네. 끙차. 아니, 소울샌드를 얼음으로 좀 해주든가. 아.
얼음이나 소울샌드나.
떨어졌어요? 아, 무적이네요, 연희씨.
죽.
저기 아니라
배고파. <laughs>
진짜 소린가?
<laughs> 아까 그 무슨 소리죠, 근데?
몰라.
유림이 소... 아니, 너가 이렇게 갑자기 소리 나는데 배고파!
<laughs>
이런 하지 말걸.
아니, 그러시.
너무 배고파요.
나는 되잖아.
배고파. 근데 아까 그 소리는 무슨 소리였을까요? 귀신?
연이.
연이 소리.
아, 뭐래, 내가 방금 뭐랬니?
<laughs> 네가 연이라며.
나 방송 끄는. 그래서 안 찍어.
아씨.
여기 왔네요. 누군지 뭐.
아! <laughs>
괜찮아, 내가 거미줄 자주 했어.
안 해. 그럼 빠이빠이.